천태종 분당 대광사가 운영하는 명상상담대학이 마흔일곱 명의 명상 전문가를 배출했습니다. 대광사 명상상담대학은 삼월 일일 오후 두 시 전통명상센터 삼 층 지관전에서 이천십구 년 명상상담대학 수료식 및 입학식을 봉행했습니다. 이날 수료 입학식에는 전문과정 스무 명, 심화과정 스물일곱 명 등 총 마흔일곱 명이 각 과정을 마치고 학사모를 썼습니다. 학사보고에 이어 학장 진성스님은 전문과정 이규영 수료생회 열아홉 명, 심화과정 최진호 수료생회 스물여섯 명에게 수료증서와 자격증서를 전달했습니다. 또 진성스님은 열 명에게 학장상과 열다섯 명에게 개근상을, 총무원 교육국장 대명스님은 이규용 수료생에게 총무원장상을 수여했습니다. 시상 후 졸업생들은 학장 진성스님에게 명상상담대학 발전기금 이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수료식에 이어 진행된 입학식에서 학장 진성스님은 기본과정 여든 명의 입학을 허가했고 신입생 대표 유효근, 김희진 씨가 입학선서를 통해 공부에 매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교육국장 대명스님은 총무원장 문덕스님을 대신한 치사에서 신입생과 졸업생들에게 명상을 통해 자신을 완성하고 자리이타행을 실천할 수 있기를 당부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모두가 어, 일반 지금 대학이 아닌 어, 행복을 위한 상담, 행복을 위한 명상을 어, 어찌 보면 배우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개인의 어, 완성으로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만나게 될 어, 사회에서 만나는 그 많은 사람들한테 그것이 어, 자리이탕행이 되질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이 한 발짝 더 나서는 어, 여러분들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서 학장 진성스님은 훈사를 통해 대광사 명상상담대학 교육과정이 다른 곳과 달리 이 년에서 삼 년인 이유는 부처님의 전법활동을 더 많이 배우기 위함이라며 학생들을 독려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오십 년을 설하신 가르침을 불과 삼 개월 내지는 뭐 우리 같은 경우는 삼 년입니다만은 이 삼 년간 과정을 통해서 배웠다 한들 그것이 얼마나 큰 깨달음으로 나아갈 수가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요 머리에서 요 가슴으로 내려오는데 불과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지만 삼십 년이 넘게 걸립니다. 교수님들 말씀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의 스스로 참선을 하고 화두를 들고, 어? 어, 염불을 하고 백팔 배를 하는 어떤 일이 정진의 모습들이 안카 밖에서 꾸준히 함께 작동이 되었을 때만이 이 명상대 본연의 어떤 목적을 달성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졸업생 대표 유규용 씨는 대광사 명상상담대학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상담이 필요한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어, 스님께서 언젠가 수처착주라는 좋은 글귀를 주셨는데 그때는 그게 뭔지 모르고 있다가 졸업할 때쯤 되니까 초심의 마음이 되고 또 아쉽고, 아, 졸업하고 보니까 그게 커다란 저 일생 일대의 공부라는 것이 느껴져서 다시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정말 대광사가 감사하고 명상대학에 감사하고.
한편 명상상담대학 신입생들은 삼월 오일부터 매주 화요일 불교개론, 명상의 이론과 실제 등을 배우게 됩니다.